기내는 진짜 정말 너무너무 건조해서 비행 중에 잠에서 깨는 이유 중 하나가 피부가 건조해져서더라고요. 그렇다 보니까 기내 피부관리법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영상으로 좀 짧게 만들어 봤어요. 촬영 중에 옆자리 아주머니께서 자꾸 대화를 원하셔서 영상이 매우 짧기 때문에 여행 때 찍었던 영상 조금 <laughs> 넣어봤어요. 정말 짧기 때문에 좀 민망하지만 그래도 간단한 팁이라도 되시길 바랍니다.